Didn't know why we visit our lives, why we all have come into this world.
지금은 컨디션이 아주 좋아요. 하루 만에 급 친해졌어요, 또. 푸! 이름은 푸예요, 현재. 푸! 아니, 진짜 똑똑한 것 같아. 푸, 일로 와봐! 푸! 아, 진짜 곰탱이 저거. 푸, 일로 와봐! 영 힘을 못 쓰네. 너 어디 아프냐? 아까는 와갖고 밥 먹었거든요? 금방 와서는? 순하게 생겼죠? 털도 이쁘고. 푸! 말 잘 듣죠? 하루 만에. 음, 똑똑한 게 있나봐요. 내 이름은 푸예요. 곰돌이처럼 푸. 곰, 곰탱이, 곰탱이. 아유, 곰탱이. 어제 진돌이는 다른 데 줘버렸어요. 저쪽 산에 사시는 분인데 그분 줬어요. 키우시라고. 저희 집에 개가 너무 많아서. 그리고 또 원래 계획이 또 얘만, 리트리버만 키우기로 했었고. 잘 놉니다, 이제. 푸! 푸! 이거 물고 와! 푸! 푸! 이거 물고 와! 물고 와! 물고 와! 물고 와, 일로. 아니, 아니, 아니. 물고 와. 아, 예. 하, 아직까지 교육은 많이 필요합니다. 푸. 이게 똑똑할 것 같아요. 푸! 앉아! 푸, 앉아! 그래, 얘 앉았냐? 푸! 아, 이 새끼 더러워, 너. 푸! 많이 친해졌죠? 어제는 뭐 만지지도 못하게 뭐 만지면 깽깽깽거리더니 오늘은 아주 좋아 죽어요, 아주. 제가 보니까. 음. 푸! 아우, 이 곰탱이 이거, 어우. 발이 아주 두 달밖에 안 된 놈이 아주. 아. 푸! 가자! 저기 한번 가보자. 따라와봐. 일로와봐, 푸! 일로와. 푸! 저기 한번 가봐, 일로와봐. 여기 어떤지 봐야지. 너가 이제 살아야 될 곳이다, 네가 이제. 어?
뭐 이렇게 긁었어. 너 씨, 목욕 한번 시켜야 되겠다. 얘가 시커먼데 가슴에 일자로 털도 있어요. 어, 요즘 크면 맛있겠어, 이놈. 포, 일로 와봐. 가슴 뭐, 포! 포! 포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제 가슴 털 보여드릴게. 에이, 봐봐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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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. 자빠져. 자빠져, 자빠져. 가슴에 털도 있죠. 하얀 털이 쫙 있어요. 이렇게 가운데 쫙. 아주, 아주, 새끼 크면 아주 멋있겠어, 아주. 어? 온 동네 암깨들 다 훌리고 다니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. 포! 가자! 일로 와봐. 오늘도 날씨가 별로 안 좋습니다. 아, 날씨가 왜 이런지 모르겠네. 급 추워졌어요. 아, 내일 모레는 뭐 영하 십 도까지 떨어진다는데 이제 일 났습니다, 이제. 왜 이렇게 긁어쌌냐. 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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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해봐, 인사해봐, 푸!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응. 인사 좀 해봐, 이제.